천구백이십삼 년 요코하마, 꿈 많던 한수는 모든 것을 잃게 되는데, 선자의 첫사랑이었던 한수가 한국인인지 일본인지 모를 정도로 정체성을 잃었을 뿐만 아니라 돈만 쫓는 냉혈한이 되었던 것. 이는 한수가 감정을 잃은 괴물이 되어갔다는 의미였는데 이 원인은 무엇이었을까? 과거 야쿠자 료치의 자금을 관리해온 아비 밑에서 학업을 이어온 한수는 척박한 환경에도 많은 꿈을 꾸었지만 돈 때문에 아비가 사랑이라 말했던 여성이 이용당하고 또 오랜 기간 함께해온 료치에게마저 버려져 목숨까지 위태로워지자 한수는 돈 때문에 변하는 인간의 추악한 민낯을 보며 인간에 대한 믿음보다 돈만 중시해왔다 볼 수 있다. 이런 절망에도 한수에게 꿈이 남아있었다면 한수의 삶은 바뀌었겠으나 이 마지막 희망은 관동 대지진으로 사라진다. 미국인 홈즈 가정에서 과외를 해온 한수는 이들과 함께 미국으로 건너가 새 출발을 꿈꿨지만 갑작스럽게 닥친 관동 대지진으로 아비와 함께 마지막 희망이었던 홈즈 가족까지 잃었을 뿐만 아니라 그 지진의 책임과 분노를 외부로 돌리려던 일본 정부가 조선인들을 희생양 삼아 학살을 하게 되면서 한수는 일본과 인간에 대한 믿음을 완전히 잃어 감정 없이 돈만 쫓는 괴물이 되어갔다 볼 수 있다. 한수가 홈즈 부인에게서 챙겼던 시계는 뿌리 깊은 증오로 한수의 시간은 과거에 갇혀 있었다는 의미이며 이것을 훗날 손자에게 주었던 것은 아들을 통해 한수도 미래를 찾으려 했다는 비유였다 볼 수 있다. 결과적으로 손자 세대인 솔로몬이 돈과 성공에 목말라 했던 것도 일본에 당한 앙갚음을 하려던 것으로 한수의 절망적 삶이 솔로몬의 되풀이되고 있던 것인데, 결국 시리즈 마지막에 한수는 자녀를 통해 솔로몬은 연인 하나와의 사랑으로 삶의 의미를 찾을 것으로 보인다.